시월 십육일 수요일 인천일보 백초브리핑 시작합니다. 이 년 만에 열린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인천시 국정감사가 붉은 수돗물로 뒤덮였습니다. 국회의원들은 여야를 가리지 않고 부실대처와 잘못된 행정 관행이라는 지적을 쏟아냈습니다. 인천 옹진군 섬 지역에서 최근 삼 년 동안 발생한 굴 집단 폐사 원인이 처음으로 밝혀질 전망입니다. 영흥화력발전소는 온배수 배출로 인한 어족자원 피해를 조사하는 용역을 약 일 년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가 지난 십오일 해외 봉사 프로그램을 통해 재난 피해를 입은 인도네시아 팔루 지역 초등학교에 인천 청소년들이 직접 포장한 학용품 상자를 전달했습니다. 정부가 오랜 기간 일, 이기 신도시의 출근길 교통지옥을 사실상 방치하면서 이미 분양가를 통해 광역교통망 개선 부담금을 낸 입주민들의 불만과 피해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연천군 민간인 출입 통제선 근처 야생 멧돼지 폐사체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또 검출됐습니다. 돼지열병에 감염된 멧돼지가 계속 남하하면서 바이러스 확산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경기도가 민간 기업이 자체적으로 사고를 처리한 뒤 뒤늦게 통보하는 폐단을 막기 위한 조치로 민간 사업장에서 사고가 발생할 경우 소방당국에 신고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내용의 소방기본법 개정안을 소방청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브리핑이었습니다.
행복한 변화, 새로운 시흥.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이 되는 미래도시. 오십이만 시민이 시정의 주인이 되는 도시. 끊임없이 성장해 나가는 도시 시흥에서 미래가 시작됩니다.